안녕하세요. 이게 소리가 들려. 오늘은 더 큰가? 오늘은 발렌타인데이 기념 초콜릿 만들기를 할 거예요. 근데 새벽이에요, 새벽. 아빠가 자고 있어서 의도치 않은 ASMR. 그래서 지금 여기 1캠, 2캠 카메라 동시 촬영 중이고 초콜릿 만드는 걸 해보려고 해요. 재료 소개해드릴게요. 화이트 초콜릿, 어렵네. 다크 초콜릿, 미리 넣어놓은 ABC 초콜릿, 밀크 초콜릿인 거죠. 짤주머니에 미리 넣어놨어요. 코코넛 슬라이스, 아몬드 크런치, 초코 크런치, 쿠키 크런치, 땅콩 순대, 볶음 땅콩, 놀래라. 바나나 맛, 아니 바나나 향 초콜릿, 말린 과일이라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그렇게 맛있대. 각종 포장용기, 짤주머니, 초코펜, 부엌에서 커피포트 훔쳐왔고요. 저어서 중탕을 안 하고 짤주머니에다가 넣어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텀블러에다가 물을 끓여서 이렇게 해서 중탕을 시켜서 틀에다가 바로 이렇게 해서 만들 생각이에요. 일단 재료 준비를 먼저 해볼게요. 재료 준비 이렇게 다 재료 준비가 끝이 났고요. 이제 물을 끓여, 물을 끓여야 됩니다. 물을 여기서 끓이는 동안 어떤 틀로 할지 정하고 있어요.
A few moments later.
물이 다 끓었어요. 요 정도 채워줬고 벌써 근데 같이 안 들어가네. 이거는 구독자 여러분을 향한 하트. 하나씩 해야겠다. 미리 어떤 걸 다크로 체크를 먼저 해볼게요. 근데 제가 여러 판을 만들 거라서 이거 한 판으로 끝낼 게 아니라서 그냥 재료 쓸 수 있는 대로 다 만들 거거든요. 모르겠다. 이거부터 해줘야겠다. 이거 잠깐 끊겨서 일단 일자 굳침을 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일자 굳침을 하고 포장할 수 있는 거 먼저 포장을 하고 점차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화이트랑 다크는 이미 다 써서 아까 여분 다 옮겨놓은 거랑 바나나랑 밀크 초코 남았고 데코펜 남았고 재료는 아직도 한참 많이 남았어요. 일단 굳히고 오겠습니다. 이거 빨간색 데코펜인데 이거 일단 녹아서 먼저 쓸게요. 아직 한참 남긴 했는데 미리 만들고 있어야겠다.
됐다. 짠! 일단 다 얼린 거 먼저 갖고 왔고 그다음에 빼보겠습니다. 망했다. <gasps> 이렇게 되는구나. 몰랐어. 어떡해. 내가 생각한 거랑 너무 다른데? 큰일 났다. 일단 살릴 수 있는 거 살리고. 아, 너무, 너무 충격적인데? 비닐 위에서.
A few moments later.
아, 너무 힘들다.
2 hours later. 6 hours later.
드디어 끝났습니다. <laughs> 짜잔 짜잔 짠딴딴딴 따라단 했어요. 짠. 쏟으면 사고다. 드디어 다 만들었다. 바나나 쓴 게 별로 없는데 바나나 향이 엄청 세게 나서 신기하네. 얼른 치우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망해버린 ASMR이지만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